그래, 이제 성희가 있잖아. <clears throat> 이제 생명과학에 대해서 이제 좀 고민을 했어. 성희가 생명과학이 참 가슴 아프게 4등급이야. 그래서 지금은 6월달이고 재종반에서 공부를 했어. 재종반에서 공부를 했는데 성희 상황이 요 문제지를 한번 봐봐, 성희야. 문제지 봐봐. 요것도 문제지 한번 봐봐봐. 뭐랄까, 논 건 아니야. 나름 열심히 공부했고 정리도 열심히 했어. 그리고 성희가 이걸 공부한 걸 가지고 나름 정리도 했고, 성희야. 그리고 이거지. 이걸로 진도 나간 걸 부족한 건 이걸로 했고, 또 완벽하게 머리 안 들어오는 건 내가 개인적으로 적으면서 정리도 했어. 자, 그리고 또 선생님이 과제를 냈지, 그지? 일주일 동안 이제 진도 나간 범위만큼 자이스토리 다 풀어오고 수.특 다 풀어오는 게 과제야. 근데 여기서 좀 문제가 있잖아. 이게 성희가 이제 그때 생각할 때 내가 이래 생각한 거야. 6월 모평 치기 전에. 그래, 나도 이제 생명과학 공부도 열심히 했고, 물론 네 마음에 들게 하진 않았지만 나름 시간 투자도 했고, 그리고 뭐 정확하게 라인이 쫙 잡힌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좀 아는 것도 있으니까 점수가 나오리라 생각을 하고 6월 모평에 이제 도전을 하니까 6월 모평이 또 그대로 아씨 4등급이 나온 거야. 속이 엄청 상하지. 난 나름 했는데 그래도 3등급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 등급이 거의 증가된 게 없으니까 너무 속이 상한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은 지금 좀 이런 문제가 터지는 게 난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어설프게 나왔다가 9월 달에 수능 때 안 나오면 성희야 그때 더 감당이 안 돼, 알겠나? 지금 이제 선생님 이 상황에서 내가 니는 가만있어, 내가 들어줄게. 제일 문제 삼는 게 딴 게 아니고 성희야, 우선 성희가 공부한 방법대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 자, 이것을 배우고 이것을 본 걸, 그지? 정리를 하고 싶어. 어떤 애는 정리해서 점수가 많이 올랐다 해. 닌 정리하지 마. 아, 니는 아니야. 왜 그래요 선생님? 4등급 이거 정리하잖아. 이것만 해도 수능 그날까지 간다. 이거 하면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이게 참고로 선생님이 이게 수능을 할 때 한 과목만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코치를 받으면 안 된다는 게 그 얘기야. 그 선생님은 1등급 하는 애들이 자꾸 따라하도록 해, 애들이. 그것도 좋아. 1등급 하는 애를 따라하는 건. 근데 야, 1등급은 그 정도 능력이 되니까 하는 거야. 요거는 2등급짜리가 하는 건 좋아. 왜냐면 한번 적어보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것도 좋은 거니까, 그지? 적어본다는 게 왜 좋으냐면, 승희야, 내가 막연하게 생각하는 걸 한 번 더 완벽하게 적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좀 든 듯 싶지만 사실 이게 더 완벽해져. 근데 단점이 뭐냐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2등급 하는 애가 해줘야 이게 어느 정도 맞아. 근데 4등급은 이렇게 하면 내가 가르쳐 보니까 얘가 죽살나더라. 근데 또 성격상 있잖아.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이제 성인은 이렇게 할 스타일이 아니야, 알겠나? 뭐 선생님 나를 무시합니까? 그게 아니고 사람의 스타일이 좀 있다, 알겠나? 그러고 그래서 이제 어떤 TV나 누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도움되더라 하지만 따라하지 마. 그래서 자기만의 학습법을 자꾸 가지라는 거야, 알겠나? 그리고 두 번째도 뭐냐면 수능 그날은 어차피 6월 모평에 나온 것도 시험에 나오잖아. 그러니까 네가 배운 걸 정리를 해야 돼. 근데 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4등급이야. 이 4등급이라는 게 뭐냐면 정리를 하라 하면 엄청 많이 외워. 꼼꼼하게 하게 하면. 4등급이 문제가 그거야. 야, 이론을 주면서 승희야 정리해 그러면 진짜 꼼꼼하게 와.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게. 오로지 정리만 하고 외우는 것도 따로 시간 들어야 돼. 라인도 못 잡아. 근데 또 4등급의 문제가 뭐냐면 시간 맞춰서 다 하라 그러면 있잖아. 대충 대강 다 해. 아, 대충 대강은 아닌데 있잖아. 나름 라인을 잡는데 라인 잡을 실력이 안 되잖아, 4등급이. 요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것저것 다 먹혀. 4등급은. 그럼 4등급이다. 내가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재종반에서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내가 4등급 나왔다. 이 뭐 어떻게 해야 돼? 답을 하나 알려줄게. 성의 잘 듣고 따라 해야 돼. 답이 뭐냐? 짜자잔. 성의를 위해서 내가 답을 따라줄게. 자, 봐라 성의야. 요거다. 요게 중간고사, 기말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래 생각해. 알겠지? 네 등분으로 나눕니다. 이해되시겠죠? 요 파트와 관련해서 잘 스토리를 푸세요. 이론 정리하지 마세요. 문제를 먼저 풀어. 알겠나? 문제를 풀고 너가 맞춘 문제든 틀린 문제든 잘 스토리 풀고, 봐봐봐. 잘 스토리 풀고 난 다음에 네가 새로 알게 된 거 있어 없어?
있어.
있겠지, 그치? 맞춘 문제 틀 있겠지?
응.
그것만 여기에 형광펜으로 표시해와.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있잖아. 이 성의 자체가 이론이 빵빵하면은 좋은데 이 우리 등급에서 이론 빵빵하게 하기에는 너무 힘든 라인이 많이 잡혀서 그걸 접고 적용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네가 잘 스토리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 4분의 1만 풀어.
자이스토리 다 풀면 안 돼? 그리고 정리 엉뚱하게 하면 효과 없어. 4분의 1만 풀고 선생님한테 다시 가져와. 자, 봐봐. 자이스토리 4분의 1을 풀게 되면 어떤 효과가 일어나냐면 이런 효과가 일어나. 문제 풀어봐. 틀려. 틀리면 답지 풀이 잘 돼 있잖아. 그래 안 그래? 풀이 보니까 아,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메커니즘 알게 돼 안 알게 돼? 알게 돼. 맞지 그지? 알게 되면 알게 된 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그 메커니즘이 여기에 있을 거 아니야. 그것만 줄을 닦어. 아, 요건 알아야 요렇게 맞춰. 그러면 봐봐. 자이스토리 문제에 나와 있는 이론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고 그 이론을 네 걸로 만들어야 돼. 요즘 이해돼? 저기 네 생각 어때? 이렇게 하면 되겠어? 대답을 해, 성경.
네.
요게 더 효과적이야. 자, 그리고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 한 개, 한 개에 보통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나가는 게 좋아. 자, 그러면은 자이스토리 번호를 딱 대보면 나오잖아. 만약에 네가 요 파트 자이스토리 문제가 300문제다. 자, 봐봐. 300문제면은 나누기 만약에 7 하면은 50문제씩 하면 되잖아. 하루에 50문제씩 하면 돼. 근데 매일 공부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그리고 왜냐면 생명을 보통 4일 잡아. 4일 잡으면 300 나누기 4 하면은 어느 정도 나오겠지, 그지? 뭐 7, 4, 28. 75문제 정도 나오겠네, 그지? 그럼 네가 자이스토리 75문제를 해가지고 여기다 딱 체크하는 거야. 그게 네 일이야. 하루 분량이 나오겠지? 계산될 수 있겠지? 일주일 만에 끝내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일주일가 아니고 예를 들면 한번 봐보자. 요거는 어렵고 요거는 쉽고 요거는 어렵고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 요거는 나 일주일 쉬워서, 요거는 2주일, 요거는 2주일, 요거는 나는 3일. 이렇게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봐봐. 그러면은 자이스토리 문제 그 파트별로 문제 분량이 있어 없어?
있어.
있겠지? 그걸 또 나누기 하면 돼, 안 돼? 그럼 네가 하루에 나올 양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보통 해야 될 양이 나와. 그래서 생명과학을 일주일에 매번 한다는 생각은 하지 마. 알겠나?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은 일주일에 한 3번, 4번 정도 하면 돼. 주로 일주일에 3번 하고 한 번은 복습하는 걸로 스페어로 놔두는 게 좋아. 생명과학 4시간 잡았을 때 3번 하고 한 번은 복습하는 거 좋아. 알겠나? 그러면 네가 이제 해보면은 막상 해보면 있잖아. 이게 아, 저러면 되겠다 싶잖아. 해보면 네가 또 문제가 좀 생겨. 예를 들면 선생님 75문제를 정리하려 했더니만 이게 진짜 정말 오래 걸려요. 뭐가 안 돼요. 선생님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찾아서 줄 꼽기도 힘들어. 이럴 수 있다. 알겠나? 이거 보고 줄 거란 이유가 있어. 줄 거란 이유가 뭐냐면 있잖아. 잘 봐봐. 이 말을 보고 줄 거란 이유는 이 말을 해가지고 여기 줄을 끄면 있잖아. 여기에 문제를 풀고 줄을 끄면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여기서 네가 찾아봐 안 찾아봐?
찾아봐. 이거 왜? 어디에 줄 그어야 될지. 그 줄 긋는 것도 요령이 있어. 무턱대고 막 꼬우면 안 돼. 그러면 여기 다 끄고 알겠나? 다 꼬우면 안 돼. 어떤 거는 여기 없어. 이제 막 헷갈려. 그래 안 그래? 그런 것은 선생님이 노하우가 있으니까 와서 나한테 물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너가 공부하는 사이클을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자.
네.
오케이.